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네, 네, 수고 많습니다.
네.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?
<laughs> 네, 아모레퍼시픽이요.
아모레퍼시픽이요.
네네.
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십만 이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요.
십만 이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요.
네네.
어, 지금 매수한 가격하고 차이는 별로 없네요.
예, 한 두 번에 이렇게 저점이다 싶어서 매수 이렇게 분할했거든요.
어. 자, 이게 두 번의 저점이라는 건 사실 올라와야지 저점이 확인이 되거든요. 제가 한 가지만 일단 알려드릴게요.
아, 네.
이 회사에 대한 설명은 그동안 너무 많이 드렸잖아요. 그래서 요거보다는 지금 흐름을 한번 제가 좀 잡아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예.
왜냐면 조금 이제 타이밍을 좀 잘 잡아, 잡는 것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주가가 내려왔다가 올라왔죠.
네.
그리고 또 내려왔죠.
네.
그죠? 이게 두 번의 저점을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은데요.
예.
두 번의 저점이 잡히려면 전고점이죠. 이 자리. 이 자리를 넘어가 주면 우리가 얘기하는 이중바닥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그죠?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반등, 떨어졌다가 반등, 그리고 전고점을 넘지 않으면 아직까지 저점이 확실히 확인된 게 아닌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타이밍을 잡을 때는 요걸 한번 좀 나중에 어, 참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어, 지금 가격은 사실 어, 괜찮아요.
네.
괜찮은 가격이고, 최근에 보면은 이제 그 뭐 그 국내에 신규 상장되는 기업들 중에서 마녀공장도 그렇지만 계속해서 이제 화장품 업체들이 상장이 돼요. 그러니까 사장, 화장품 기업들이 신규 상장이 된다는 건 이 기업이 화장품 기업들이 안 올라갈, 안 올라갈 것 같다.
네.
아니면 화장품 쪽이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라면 상장 안 시킵니다. 왜냐면 이때 상장시키면 제대로 평가를 못 받잖아요, 가치를.
네.
그죠?
예.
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맞춰서 상장을 시키는 거예요. 그리고 화장품주들도 이제 아모레퍼시픽도 저점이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는, 거, 있는 것도 이제 조금씩 좋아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추가로 더 사실 생각도 있으신 거죠.
네. 네, 그 조금 더 떨어지면 한 십 퍼센트 조금 더 담아볼까 생각 중이거든요.
음. 음. 제가 볼 때는 그냥 떨어지면 사는 게 아니라 차라리 올라갈 때 사는 게 나아요.
네.
이거는 십일만 원 위로 딱 올라오면 그때 이제 저점이 만들어지거든요.
아,
어, 요때 사실, 네.
저기 육십일선 돌파하면요.
맞아요. 네. 근데 저는 이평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진 않아요.
네네.
그러니까 이평선이 뭐 경제선이다, 생명선이다, 수급선이다 이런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.
예.
이평선은 그냥 주가가 떨어지면 이평선은 떨어져요.
네.
주가가 올라가면 이평선은 올라가게 되거든요.
예.
그러니까 하나의 추세로 흐름을 보는 거지 이거에 너무 의미를 두지 마시고, 그 실제로 펀드 매니저들, 펀드 매니저들도 이평선 보고 매매 안 해요.
네. 예.
어. 그러니까 요건 십일만 원 위로 올라오면 우리는 가격을 보는 거거든요.
음. 십이만 원, 네, 십이만 원 이상.
네, 십일만 원. 네. 어, 요거 이 가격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어, 뭔가 이제 의미 있는 이제 가격대로 진입을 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하게 되는 거거든요.
아, 네.
네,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십일만 원 못 넘었는데 넘어가면 그때부터가 사실 시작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, 그거 확실하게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릴게요.
예. 예. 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